어, 뭔 내용인지 볼게. 일단 이거 약간 초반에 어 갸우뚱할 수 있어. 왜냐하면 이야기가 약간 첫 문장이랑 두 번째 문장이 약간 소재가 조금 바뀌는 듯한 이런 뉘앙스가 있어가지고. 알겠지만 이런 모의고사의 글들은 사실 전체 글, 어떤 글에서 이렇게 발췌하는 거거든. 그러니까 전체 글에서 이렇게 따오다 보니까 어 글의 흐름 같은 게 조금 매끄럽지 않거나 마무리 안 된 것 같은데 싶을 수도 있어. 얘가 좀 그래. 왜냐면 앞에는 신화 이야기로 시작을 하거든. 근데 신화 이야기 하다가 바로 그냥 어, 다른 쪽으로 가상 세계로 넘어가. 그래서 조금 헷갈릴 수 있는데 참고로 미리 말하자면 이 글은 신화 이야기가 아니라 그 가상 세계 이야기야. 뭐 그거 알고 보면 돼. 자, 첫 번째 문장 볼게요. Scholars, 이 사람들은 학자들입니다. 그치? 학자들. 그런데 of myth니까 신화를 연구하는 학자들 이렇게 되겠네. 주어는 신화를 연구하는 학자들이고 요거는 수일치 하나만 챙길게. 주어가 지금 신화가 아니라 뭐라고요? 학자들이 주어니까 동사 봐라, have 복수형 썼지? 뭐 이런 거 하나 챙길게. 자, 그러면 이 신화를 연구하는 학자들은 have long argued. 어, 동사는 현재 완료 시제로 argue를 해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썼네. have 피피라는 현재 완료 시제. 그러니까 중간에 long 들어간 걸 보니까 오랫동안이란 뜻이죠. 그러니까 해오고 있다. 계속적 용법으로 해석했어. 뭘 주장해오고 있다고? that절이라고 주장하고 있대. 어, 그러면 that절 안에는 다시 주어 동사 어, 또 새로운 문장 이어지겠지? 주어는 신화고요. 동사는 gives. 신화가 준다 라고 주장을 해오고 있대. 신화가 뭘 줘? Structure and meaning을. Structure 구조 그리고 meaning은 의미잖아. 근데 human to human 누구에게? 인간의 life에, 즉 사람의 삶에 어 인간의 life에, 인간의 삶에 구조와 의미를 어, 신화가 부여한다 라고 오랫동안 주장을 해오고 있대.
네.
자, 그리고 부연 설명 있네. That meaning 그, 그 의미는 어떤 의미냐 하면 참고로 그 의미는 is amplified. 음, 그러니까 이건 뭐 몰라도 돼. 조금 어려운 단어다, 그치? 음, 그러니까 뭐 증폭시키다 원래 그런 뜻이거든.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수동태로 쓰였으니까 증폭됩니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지? 자, 그리고 그 의미는 증폭된다. 언제? When a myth evolves into a world. 그 신화가 진화할 때. Evolve는 진화하다인데 참고로 얘는 자동사거든. 그러니까 수동태 쓰면 안 돼. 그러니까 시험에는 가끔 이렇게 나와. Is evolved 이런 식으로. 오, 진화된다. 우리말로 된다. 이게 좀 자연스럽잖아. 그래서 마치 수동태를 써도 될 것처럼 보이지만 아니요. 얘는 자동사라서 수동태 안 되는 거 한 개 챙기자. 자, 그러면 무엇으로 진화해요? Into는 항상 뒤에 결과물 이제 세상으로 진화할 때. 그러니까 하나의 세상으로, 그러니까 세계관 뭐 이런 거 있잖아. 그러니까 우리도 막 그리스 신화, 로마 신화 이게 제대로 누가 아빠고 누가 엄마고 그 자식이 누군데 어떤 일이 벌어지고 완전 하나의 세계관이 탁 형성이 되잖아. 그지?
네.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하나의 세상으로 진화할 때, 그럴 때 이 신화는 인간의 삶에 구조와 의미를 더욱더 부여를 한다 라고 이제 신화를 연구하는 학자들은 그런 주장을 했었대.
네.
그래서 분명히 어, 신화 얘기하려나? 신화가 뭐 인간의 삶에 끼치는 영향인가 싶거든. 근데 뒤에 봐라. A virtual world, 갑자기 가상의 세계. virtual 하는 게 가상의라는 뜻이야.
네.
자, 그러면 가상 세계의 ability, 능력은, 신화는 그럴 때 더 증폭이 된다 그랬는데 이번에는 가상 세계의 능력. 어, 근데 뭐 하는 능력? 항상 능력 뒤에 이렇게 to 부정사 쓰면 능력 꾸미자. fulfill 하는 능력. fulfill 충족시키다. needs를 충족시키는, needs는
취향.
needs 욕구. 명사로는 욕구, 욕망이잖아. 그지? 음.
니즈가 욕구였어요.
어, needs, needs가 욕구인 거 몰라?
취향 아니었어요?
아, 취향인 줄 알았어? 아니야, 욕구야.
그래요.
<laughs> 필요로 하는 거. need가 원래 필요하다잖아. 음. 자, 그래서 욕구를 충족시키는, 그러면 가상세계의 능력은, 주어는 능력이야. 가상세계의 능력, 단수네. 그러니까 동사도 grows 단수형으로 쓰자. 요것도 수일치 좀 챙겨. 음.
예.
자, 그러면 그 가상세계의 그 능력은, 즉 욕구를 충족시키는 그 능력은 또 언제 그러면 더 증폭된다? 아까 위에는 신화는 이럴 때 더 증폭됩니다 했던 것처럼 그러면 가상세계의 능력은 어떨 때 더 커진다는 거야? When? 뭐 할 때? 구조가 첫 번째 문장이랑 똑같네, 그지? 이럴 때 더 증폭됩니다 하더니 얘도 마찬가지야. 이럴 때 더 그 능력이, 가상세계의 능력이 더 증가합니다인데 lots and lots of people, 많고 많은 사람들이 believe in 할 때. 어, 그냥 believe는 믿다죠. 근데 believe 뒤에 이렇게 전치사 in을 쓰게 되면 이거는 뭐뭐의 존재를 믿다야. 뭐뭐가 정말 있다라고 믿는 거야. 그냥 believe는 그냥 그렇다라고 사, 그 사실을 그냥 알다 정도의 뜻이라면 believe in은 존재를 믿는 거야. 그래서 the world의 존재를 믿을 때야. 그러니까 그 세계의 존재. 여기서 말하는 그 세계가 뭐야? 가상 세계를 말하는 거지, 그지? 가상 세계, 어, 그 세계를 정말 많은 사람들이 믿을 때, 그럴 때 그 가상 세계의 능력, 뭐하는 사람들의 욕구를 채워주는 그 능력은 더 커집니다. 더 증폭됩니다. 그러니까 마, 예를 들어 어떤 가상 세계가 뭐 게임이든 뭐 영화든 가상 세계가 있어. 뭐 마블 뭐 이런 게 있다 치자. 근데 그거를 많은 사람들이 어, 정말 그게 있다라고 믿고 그 영화를 보고 그 만화를 보고 이렇게 할 때, 그 게임을 하고 할 때 그 가상 세계의 능력이 더 커지는 거잖아. 욕구를 채워주는 그 능력이 더 사람들한테 잘 먹힌다는 거지. 그러니까 이 가상 세계를 얘기하려고 일 번 문장에 신화는 이럴 때 증폭되듯이 가상 세계는 이럴 때 더 그 능력이 증폭됩니다. 그 얘기하려고 일 번 약간 밑밥으로 깐 문장이었다.
네.
자, 그래서 가상세계 얘기를 할 건데 conversely 하는 거는 반대로라는 뜻이야. 이와 반대로라는 연결어야. 역접의 연결어다. 그지? 자, 이와는 반대로 그러면 a virtual world, 가상세계는 cannot be long sustained. 오랫동안 sustain 될 수가 없어요. sustain은 지속하다거든. 그러니까 be 피피로 또 수동태로 썼으니까 지속되다겠지? 그럼 위에 거 같은 경우라면 정말 음, 막 성장할 수 있지만 이런 경우 뭐에 의해서는 지속될 수가 없대, 오랫동안. 뭐에 의해서는? by 뒤에 나오네요. A mere handful of 음, 일단 mere는 겨우 뭐 단지 a handful of라는 표현을 좀 알아둘게. 이게 뭐냐 하면 한중의, 즉 소수의라는 뜻이야. 그러니까 소수의 추종자들에 의해서는 그게 오래 갈 수가 없지요. 그러니까 그, 세, 그 세계를 믿고 그 세계를 추종하고 이런 사람들이 별로 없으면 그거 오래 못 간다고. 당연한 거 아니겠어, 그지? 매니아층이 두텁고 많은 사람들이 와, 이 세계, 세계관을 막 믿고 따르고 해야지 그 가상 세계가 힘이 있는 거잖아. 음, 그런 이야기야. 자, consider 명령문이야. 이렇게 한번 생각해 봐. 이런다. The difference, 차이점을 한번 고려해 봐라. Between 뭐와 뭐 사이의 차이점? Between A and B죠. A global sport와 a game, 이 두 가지 사이의 차이점. 근데 뒤에 나오는 그 game은 관계대명사가 좀 꾸며주고 있어. I invent. 아, 내가 발명한 게임이래. 근데 with my nine friends, 누구와 함께? 나의 아홉 명의 친구들과 함께 내가 만들어낸 그리고 정기적으로 플레이를 하는 어, 그 게임. 그러니까 하나는 정말 글로벌 스포츠고 하나는 그냥 내가 친구 아홉 명이랑 같이 만들어서 정기적으로 하는 그 게임. 이 둘 사이의 차이점을 한번 생각해 봐.
네.
어떤 비유인 줄 알겠지?
네.
어, 글로벌 스포츠라는 건 진짜 많은 사람들이 그 세계관을 믿는 그런 가상세계일 것이고 뒤에 나오는 요 게임은 그러면 추종자가 거의 없는 음, 그걸 비유한 거지.
음.
자, my game. 어, 그래. 내가 만든 그 게임은 might be a great game. 그래, 물론 훌륭한 게임일 수도 있어. 내가 되게 잘 만들었을 수도 있지. 뒤에 나오는 요런 one 같은 건 a game을 받아주는 대명사 one이야. 즉, 이런 게임이요 이 말이야. That is completely uh, immersive. 굉장히 막 몰입적인, immersive한 건 몰입도가 높은, 몰입적인 이런 거거든. 그러니까 되게 몰입도도 높은 어, 그런 게임일 수 있지. 뒤에 나오는 one도 마찬가지야. A game이야. 이런 게임일 수 있지. 어떤 게임? That consumes all of my group's time and attention. 그러니까 consume은 소비하다지. 그러니까 모든 나의 그룹의 시간과 attention을 다 막 빼앗아가는 그런 게임. 그래. 굉장히 몰입도 높고 잘 만든 그런 게임일 수 있어. 음, 그럴 수도 있지.
자, if its reach is limited. 근데 만약에 그것의 reach가, 어, reach가 동사로 원래 도달하다, 도착하다 이건데 지금은 명사로 쓰였잖아. 그것의 reach가 이렇게 주어로 쓰였어. 그러니까 그것이 미치는 범위가 이 말인 거야. 만약에 그것의 범위가 is limited. 어, 수동태네. limit가 제한, 한정하는 거지. 그러니까 제한된다면. 근데 to 어디로 제한된다면 the ten of us. 아, 우리 중에 열 명이라고 그냥 한정 지어져 버린다면 이 말이야.
네.
뒤에 있는 콤마 콤마 사이에 though 같은 요런 연결어는 문장 맨 앞으로 땡겨와서 먼저 해석하지요. 연결어로 though는 however 하고 똑같잖아. 하지만, 그러나, 그치? 하지만 그것의 reach가, 즉 그것이 미치는 범위가 그냥 우리 열 명, 왜냐면 내하고 아홉 명의 친구가 만들었으니까 우리 열 명으로 이게 제한이 된다면, 한정 지어진다면, then 그렇다면 it's ultimately just a weird hobby. 그건 궁극적으로는 그저 weird한 hobby일 뿐이야. 궁극적으로 이런 거 부사는 모르겠으면 버려라. 필요 없다. <laughs> 그냥 weird 한 거 좀 이상한 뭐 이런 거잖아. 음. 그냥 이상한 취미일 뿐이야. 우리 열 명만 알고 우리끼리만 하는 거라면. 그지? 남들은 아무도 인정도 안 해주고 알지도 못하는 어, 그냥 weird한 hobby일 뿐이야. And 썼기 때문에 뒤에는 또 다시 새로운 문장 이어집니다. 아, 그리고 그것은 has limited. 음, 제한할 거야. social function. 그러니까 사회적인 어떤 기능을. 됐죠? 음, 우리 열 명만 즐기는 거라면 그냥 그거에 그칠 거야. 음. 그러니까 굉장히 아, 잠깐만. has가 동사고 여기 있는 limited 피피는 어, 이걸 꾸며줘야 되겠다. social function을 꾸미자. 그러니까 굉장히 제한적인 그런 사회적 기능을 가질 것이다. 가진다. 이렇게. 음.
Limit가 제한대 아니에요?
아, 이게 원래 제한하다, 한정하다지. 근데 피피꼴을 쓰면 우리는 피피나 아이엔지는 명사 꾸미는 형용사다 그러잖아. 그러니까 얘는 지금 형용사로 뒤에 있는 social function 꾸며. 근데 피피를 썼으니까 제한된이라는 수동의 의미로 제한된 사회적 기능.
그럼 limited edition 할 때는 그 한정 상품인 거예요?
그렇지. Limited 원래 에디션이 편집 이런 뜻이거든. 음. 그래서 요거는 한정된 어, 만들어낸 거야. 이거는 몇 개밖에 없어. 뭐 이런 거야. 음. 더 이상 잘 팔리면 또 찍어내고 또 찍어내고 원래는 그러잖아. 근데 limited edition은 그렇지 않지. 자, for a virtual world 계속해서 가상세계 이야기를 하고 있네. 자, 요거는 요렇게 볼게. 일단 여기 나오는 to 부정사 앞에 for 더하기 뭐시기 이러면 우리는 이거를 to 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라고 하죠. 그래서 virtual world가 provide를 할 건데 근데 여기는 to 부정사는 하기 위해라는 그런 목적으로 음, 부사적 용법으로 해석하면 돼요. 문장 맨 앞에 오는 to 부정사는 대부분 이거야.
어, 그러면 lasting하고 wide ranging한 value를 제공하기 위해 라고 해석할 거야. 제공하기 위해. 아, 근데 그 제공을 누가 한다고? 얘가요. 가상세계가요. 그러니까 해석은 가상세계가 이거를 제공하기 위해서. 근데 뭐를 제공한대? lasting하고 lasting하는 건 지속적인 이런 뜻이다. 아, 왜냐면 last가 동사로는 지속되다거든. 그러니까 거기다 ing를 붙여가지고 지속적인, 아, 그리고 wide ranging한 이거 두 개는 형용사 두 개가 지금 뒤에 있는 value 꾸며요. 가치라는 명사 꾸미고 있어. 지속적이고 또 wide ranging한 건 뭘까? 그러니까 범위가 넓은 이 말이야. 아, range가 범위거든. 음. 범위가 어디에 이르다라는 음, 뜻이야. 그래서 범위가 넓은 그런 가치를 가상세계가 제공하기 위해서는 음, 가상세계가 그런 가치를 제공하기 위해서는 이제 주어 나옵니다.
네.
음, Its participants, 그것의 참가자들이, 즉 그 가상세계에 참가하는 그 참가자들이 must be 어, 여야 한대. must 해야 한다죠. 어, 어때야 된다고?
네.
A large enough, 충분히 커야만 합니다.
음.
거기에 참가하는 참가자들의 그러니까 규모가 정말 어, 커야 된다는 거야. large group이어야 된다는 거야. 충분히 큰 그룹이어야 돼요. 자, 근데 이거는 항상 enough는 위치를 좀 우리가 주의를 해야 되거든.
네.
얘가 지금 충분한이야, 충분히야?
충분히.
그렇지. 왜냐하면 큰이라는 형용사 꾸며야 되니까, 그렇지? 충분히 큰 그룹이어야 돼요. 응. 자, 그래서 얘가 충분히, 다시 말해서 부사로 쓰일 때. 아, 얘 형용사로 충분한 이렇게도 쓰일 수 있거든, enough가.
네.
근데 얘가 부사로 충분히라고 쓰일 때는 지가 꾸미는 형용사나 부사 뒤에서 어, 앞에 있는 형용사나 부사를 이렇게 꾸며야 된대.
네.
그러니까 너는 시험 문제에서 아, 충분히 큰 그룹이니까 우리말 순서대로 하면 enough large group 이렇게 쓰기 쉽잖아. 그래서 이거 틀렸다라는 거 한 개 체크를 해줄게. enough는 항상 위치가 중요합니다. 그럼 충분히 큰 그룹이어야 됩니다. 참가자들이 충분히 대규모의 그룹이어야 됩니다. 그랬고 그 다음 우리는 또 이거를 enough to 구문이라고 해서 enough를 쓰고 뒤에 이렇게 to 부정사를 쓸 때 요 to 부정사는 뭐뭐를 할 만큼 해서 충분히 또는 충분한 하고 연결해서 해석하는 거야. to 부정사를 할 만큼 충분히 큰 그룹이어야 돼요. 뭐 할 만큼? To be considered. 어, 이거는 여겨지다네. 원래 consider 고려하다, 여기다잖아. 근데 수동으로 쓴 것도 또 좀 주의합시다. Be considered라고 수동으로 썼어. 그러니까 뭐로 여겨질 만큼 a society. 이게 뭐지?
Society.
이런 단어는 알아주세요. 사회다. 그러니까 사회로 여겨질 만큼.
사회. 음.
그러니까 그 뭐 한두 명, 열 명, 스무 명 이래갖고는 안 된다는 거지. 응.
네.
그러니까 사회로 여겨질 만큼 그 정도로 충분히 큰 그룹이어야 합니다. 그래야지 뭐 할 수 있다는 거야. 지속적이고도 범위가 넓은 그런 가치를 어, 이 가상 세계가 제공할 수 있다는 거야. 그래야지만 음, 참가자, 참여자들이 그만큼 대규모여야지만. 자, 이제 마지막 문장. 어, when 뭐 할 때 이러는데 그 어, threshold 뒤에 나온데 기준점 뭐 임계점 이런 건데 그 threshold가 그 임계점이 is reach 될 때. 왜냐하면 사람이 임계점에 도착을 합니다. 원래 문장은 능동태로는 그렇게 쓰겠지. 이것 봐라. 주어가 reach 해요. 도달해요. 어디에? 그 임계점에 도달을 합니다. 원래 능동태 문장으로는 요렇게 쓸 텐데 이때 조금 주의할 점. reach는 타동사기 때문에 이렇게 뒤에 목적어 바로 가질 수 있어. 그렇기 때문에 수동태로 고칠 수 있는 거지. 수동태라는 거는 목적어가 주어 자리 오는 거잖아. 즉 타동사여야지 목적어가 이렇게 바로 주어 자리 오고 동사는 어떻게 써? 수동태니까 be 피피라고. 그래서 이렇게 된 거야. 됐어? 그러니까 그 임계점에 도달이 되었을 때 뭐 이런 거야. 그 임계점에 그러니까 우리가 도착을 할 때 그 기준점에 도착을 할 때 여기까지는 그냥 때였고요. 음. Psychological value가 주어네요. 이게 뭐니? 심리적인 가치제. 심리적인 가치는 can turn into 할 수 있대. 자, turn into라는 숙어도 좀 알아둘게요. 땡땡으로 변하다. 무엇 무엇으로 변하다야. 아, 물론 turn A into B 이렇게 타동사로 쓰면 A를 B로 바꾸다. 근데 이건 turn 그냥 바로 turn into라고 자동사로 쓰이니까 그냥 뭐뭐로 바뀌다 하면 돼. 자, 이럴 때, 즉 그 기준점에 도달을 했을 때 이 심리적인 가치는 변할 수 있어요. 뭐로 변할 수 있어? wide ranging 한 아까 위에서 봤던 거네. 범위가 넓은 그런 social value, 사회적인 가치로 변할 수가 있어요. 됐어? 음.
네.
그 다음 넘어갈게.